발개위가 허베이성과 탕산시 등 주요 석탄 생산지의 석탄 재고 조사에 나섰습니다. 당국은 석탄 거래 상황을 파악해 석탄 가격의 합리적인 수준을 유지하기 위해 석탄 시장 안정화 조치에 나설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발개위가 신재생 에너지 관련 국영기업에 민간 자본 투자를 유도할 방침입니다. 당국은 에너지 저장 설비 등 신재생 에너지 관련 국영기업에 민간 자본과 기업들의 투자를 유도해 혼합 소유제 개혁을 추진해 신재생 에너지 산업의 규모를 확대할 계획입니다. 정부 당국은 탄소 중립 목표 달성을 위해 에너지 소모가 큰 산업에 대한 규제를 강화할 방침입니다. 철강, 전해 알루미늄, 시멘트 등 에너지 소비 비중이 높은 산업의 에너지 소모량 및 탄소 배출 감축에 대한 기준을 강화할 방침입니다. 중국 바이오 제약 대장주인 항서제약은 국가의약품 집중구입 목록 편입의 영향으로 3분기, 전분기에 이어 어닝 쇼크를 기록했습니다. 동사는 3차 집중 구매로 인해 3분기까지의 매출이 전년 동기 대비 50% 넘게 하락했습니다. 더불어 동사의 캄렐리주맙의 가격이 85% 인하했고, 높은 연구개발비로 인해 3분기 순이익이 전년 동기 대비 19% 감소했습니다. 향후 1년간 집중 구매에 따른 실적 압박이 지속될 전망입니다. 유리시장 점유율 20%를 차지하고 있는 플랫글래스는 태양광 패널 유리 가격의 상승으로 3분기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했습니다. 9월 유리 가격이 전월 대비 18% 상승하면서 3분기 동사의 순이익이 전년 동기 대비 29% 증가했습니다. 향후 태양광 업계 성수기에 진입하면서 연말까지 강한 상승세를 지속할 전망입니다.
강소형통광전자는 12억 규모의 해저 케이블 프로젝트를 낙찰받으면서 실적이 증가할 전망입니다. 이번 프로젝트의 총 이익은 5억 위안에 달할 전망이며 이로 인해 동사의 수익성이 향상될 전망입니다. 향후 5G, 클라우드 컴퓨팅, 사물 인터넷을 중심으로 광섬유 수요가 증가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에 텐펑증권은 동사의 투자 의견 매수를 제시했습니다. 둥팡성훙은 화학공업품 생산업체인 스얼방의 자산 매입으로 생산력이 확대될 전망입니다. 동사는 스얼방의 100% 지분을 매수할 계획이며 스얼방이 보유하고 있는 연간 30만 톤 EVA 생산력과 연간 72만 톤에 달하는 신규 화학 제품 생산 계획에 수혜를 입을 전망입니다. 이에 안신증권은 동사의 투자 의견 매수를 유지하고 목표가 32.6 위안을 제시했습니다.